자, 이번에 두 번째 경기입니다. 인카원합. 저 전판에 독일에 지난 패배해가지고 이번에는 연합인데 미국을 잡았고요. Airborne. 자, Rifle Company. 자, Recon Support 들고 왔습니다. 자, 투톱 들고 왔죠. Airborne과 Recon. 반면 동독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님은 Jäger Infantry, Osttruppen, 그리고 Spearhead입니다. 아, 근데 이 맵에서도 미국 좀 많이 힘들거든. 아, 이거 동독 많이 힘들거든. 여기 부시가 아래쪽에 있는 게 rifle이 너무 파고들기 좋게 돼 있어가지고 어떻게 먹을지 자, 궁금한 상황입니다. 자, 다시 한번 대회 시작 전에 약간의 광고 있습니다. 자, 저희 대회는 이제 제 방송 채널 밑에 오면은 이렇게 있고요. 이 마스터리그 누르시면은 자, 패트리온 연결됩니다. 오늘 하루 벌써 두 번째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매달 $10를 내시면은 네, 마스터리그 오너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디스코드에서 리플레이 다운이 가능해가지고 이 리플레이로 이제 보고 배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리플레이 중계 가능하니까 네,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자, 현재 매달 $932가 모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경기 자 시작합니다. 동독 MG 가나요? 안 가나요? MG 가나요? 안 가나요? 중요합니다. MG 가네요. MG 갑니다. 아, 미국은 바로 recon support 가주는 상황. 아, 이거는 좀 감지가 좀 되려면은 이제 어느 정도 알만할 텐데 모르면 힘들죠. 일단 rifleman 가준 다음에 자, Pathfinder 갈 텐데 일단 대부분은 근데 일단 라플 다음에 Pathfinder 가지만 제가 이제 좀 추천드리자면은 라플 라플 페파 가는 게 좋습니다. 라플 라플 페파가 좋습니다. 이유인 즉슨 뭐냐면은 이제 Pathfinder가 이제 그쵸 이렇게 가고 있는데 Pathfinder가 바로 나오면은 이제 좋긴 하겠지만 라플 페파가 바로 나왔을 때의 장점이 있고 라플 라플 페파가 나왔을 때 장점이 있습니다. 이유인 즉슨 뭐냐, 페파는 call-in이기 때문에 즉시 호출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게 누구보다 이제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전장이 이제 호출이 가능해가지고 초반 싸움할 때 숫자 싸움에 밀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 동방부양 이쪽은요. 그래서 초반에 하드하게 푸시할 라인이 있을 때 투라플 페파로 순간적으로 밀어붙여야 돼요. 이런 데서 만약에 라플 페파로 싸운다고 하면 되긴 하지만 지금 여기서 교전 안 하죠. 그쵸? 여기서 안 하기 때문에 자, 라플 페파, 아니, 라플 라플 간 다음에 페파 갑니다. 자, 이런 다음에 아예 페파 가야죠. 바로 건물로 들어가는 피해주고 있죠. 정말 나온 상황 일단은 아, 커버 끼고 있죠. 애매할 텐데요. MG 이동해주고 있고요. 도망전쟁. 아, 그쵸. 이쪽 커버 쓰지 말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쓰면 이제 그린 커버가 적응이 안 돼요. 그린 커버가 적응이 안 돼요. 그린 커버가 적응이 안 돼요. 그래서 빠질 수밖에 없죠. 일단 피어 건물 먹고 있는 상황. 위치 알고 있고요. 자, rear echelon 측면 잡으려고 했지만 잘 안 됩니다. 자, 중앙 돌파 중인 동방부대. 아, 새로 나온 걸로 먹어주고 있고요. 미국은 일단 먹어준다요 나오는데 아, 3라플 갑니다. 페파를 안 보여주는 상황.
이러면은 그레이하운드 갖다가 이제 압박을 하겠다는 건데, 요즘 이제 아는 분들은 이제 뭐 이런 말 하더라고요. 막 그냥 장갑차 갖다 푸시를 해가지고 끝내낸다 그냥. 장갑차가 이제 너무 효율이 좋아가지고 장갑차 타이밍 때 끝내버릴 수 있다. 그러니까 장갑차 때 이제 두 대를 가가지고 빠르게 압박을 해서 이제 상대방 혼란 준 다음에 마무리 짓는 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하는데, 저도 약간 동의합니다. 예. 장갑차 타이밍 때 이제 될 것 같다 싶으면 한 기 뽑으면 되고 아니면 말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손에 들고 있는 선택지가 많다 보니까 그 타이밍 때 이제 완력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자, 과연 잉카는 어떻게 할지. 아, 4동만 가줍니다. 천천히 전향하고 있는 동방부대. 아, 목줄까지 밀고 내려가고 있고요. MG도 이동해주고 있습니다. 싸먹기에서 일단 산기에 있는데, 아, 가장 중요한 MG의 위치를 모르죠. MG 뒤로 빠져가지고 그린커버 껴주면 됩니다. 동방부대 버텨주는 중. MG 이동 중.
Our men are now fully equipped with entrenching tools.
동방부대 빠지고 있고 MG 거치줍니다. 자, 새로운 동방 일단 중앙으로 와서 막아주고 있고요. 자, MG 라이프맨 두 군데 밀어주고 있습니다. 아니, 대회를 보시다가 약간 모르시는 게 있으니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커버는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10거리, 이제 거리가 이제 10거리가 있거든요. 거의 뭐 따지고 보면 이제 손톱 이제 길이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정도 됐는데 그 정도 거리 되면은 커버가 적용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지? 이 정도 거리라고 해요. 이 정도 거리, 이 정도 거리, 이 정도 거리면은 이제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달라붙어서 쏘면은 이제 커버 적용이 안 돼가지고 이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류탄 같은 경우에는 커버를 끼고 있는 방향으로 이제 뒤로 날라 이제 그린 커버 효과가 되지, 커버를 이제 적용받지 않는 효과, 이제 여기가 그린 커버인데 보병 여기 있으면은 이제 총탄, 이제 수류탄 쐈을 때 적용이 안 됩니다. 반면에 화염방사기는 어떤 커버를 끼고 있든 간에 그린 커버로 적용돼서 딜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도망부대 이동 중 4동방이고요. 배틀 페이지 지금 올리고 있고 벙커도 지어주고 있습니다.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The bunker has been converted to an emergency medical station.
오, 중위를 간 다음에 유틸카 준비해주고 있고요. 설마 유틸 스튜 그레이하운드 갑니까? 잉카오나?
Officers can now be called in to rally our troops.
아, 동방부대 계속 많이 죽고 있어요. 여기서 거의 뭐 학살의 현장. 몇 명 죽었죠 여기서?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 많이 죽었네. 8명이 죽었는데 끄떡하지 않습니다. 상대방 거점 끊어가지고 잘 못 들여게 더 중요하니까요. 그게 더 아프고. 유틸카 나옵니다.
Ready. Send orders. Good to go. The capture point is being overrun.
Getting hammered here!
유틸카 긁어줍니다.
Taking flanking fire!
자, 동독은 바로 2tier 시엔나 2 가야 되는데 4동방인 거 아니까 바로 이제 유틸카로 긁어주고 있죠. 판저파우스도 있긴 하지만 동방부대가 어찌됐든 간에 이제 커버를 껴야 이제 의미 있는 유닛이기 때문에 판저파우스를 쏟아 나온 순간 라이플이 달라붙으면 됩니다. 덮치면 돼 그때. 다시 밀리고 있는 동독.
Bust out the metal, boys! Promotion just came through!
진짜 이 자리가 마의 자리인 것 같습니다. 대회를 본 이래로 이 자리에서 고랭들이 지킨 적이 없어요. 다 흔들리고 여기 지키다 무너졌어요.
They're wise to us!
샌드백 지어주고 있고
Boys, you ready to roll out? Someone get us out of here!
라이플 빠집니다.
Incoming!
자, 라이플 이쪽은 올라오는 중. 자, MG 건물 들어갑니까? 자, 건물로 들어가 줍니다. 겹치지면 안 되고요. 돌파 중인 상황.
Send orders! Stand ready!
비워주고 있는 상황.
Area secure.
화염방사기 피어도 일단 전진해주고 있는데 일단 2 나와주고 있고요.
Scout car has arrived.
스튜어트 나올지 안 나올지 봅시다. 스튜 그레이하운드거든요. 스튜어트 그레이하운드.
We're losing a capture point.
유틸, 스튜, 그레이하운드 이렇게 3개 갑니다.
Enemy infantry!
좀 아파요.
Fire at will! Airdrop runs now available.
이게 또 한때 사이즈 문제였어. 장갑차가 사이즈 문제. 유틸카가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유틸카가 왜 너프되는지 모르겠지만 오, 이를 긁는 중. 좀 끔찍한 일이 있었거든요. 맨파. 아, 이거 저 라이프맨 갈아버려, 라이프맨 갈아버려, 라이프맨!
Capture point is being overrun.
라이프맨, 라이프맨! 라이프맨! 아, 둘 나가면 이건 거의 게임 끝납니다, 이거는요. 아, 라이프맨 하나 더 오니까 일단 빠지고 있는데, 저라면 일단, 던질 것 같았지만 일단 빠지고 있는. 자, 2. 자, 겨우 살아갑니다. 만약에 이거 두 개 다 갈렸으면은 당장 썰어줘도 이상하지 않아요. 자, 운 좋게 살아온 상황.
Ambulance ready for action.
이중. 이렇게 맞아야지.
Go ahead.
네, 이동 중. Oh, no.
힐링해주고 있습니다.
Greyhound, ready for action.
자, 그레이하운드 풀렸고요. 자, 일단 뭐 가고 있길래 manpower가 없는 거죠? 자, M2 병원 가니까 일단 manpower 없는 상황.
Reinforcements in.
자, 그레이하운드는 일단 가고 있지 않습니다. 동동만 살만하지 이러면요. 2는 이제 유틸카를 상대를 이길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아까 하던 이야기를 좀 오우. 동도 서플라이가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전진 긁고, 아, 못해줍니다. 긁어주고 있는 잘해주고 있죠.
Reports contact with enemy machine gun.
여기 도망오죠. 바주카도 일단 쏴주고 있는 상황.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자, 라이플 블로킹 해주는 중. 자, MG 죽고, 자, 확은 안 줘줍니다. 의외의 상황. N34 나와주고 있고요. 거치 중. 그레이하운드가 안 나오네요. 이러면은 일단 잉카운하는 그레이하운드를 갈 필요가 없습니다.
We are losing a sector.
장기전 말이야, 장기전. 다시 돌아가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유틸카가 이제 원래 승무원이 바주카가 있었는데 너프를 먹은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일반 공방에서 유행하기 전에 이제 빠르게 눈치를 채가지고 이제 사라진 경우인데, 유틸카 스팸이란 게 있었어. 유틸카 스팸. 스튜어트를 가고 있는 미국? 여기서? 유틸카를 5기, 6기를 가는 이제 괴랄한 빌드를 갔는데 그게 막기가 어려웠어요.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하나 터지더라도 그냥 이제 여러 대가 팍이라던가 달라붙으면 되고, 장갑차들이 초반에 그렇게 견제하고 싶어도 그냥 승무원들 내 바주카 쏘다보니까 막기가 어려서 너프가 됐습니다.
Our lines of supply are disrupted.
바로. 자, M2로 일단 계속 쏴주는 중. 쭉 빠지고 있고요. 라이펜 이동. 박대기 해줍니다. 유틸카 리어셔 돌리고 자, M2로 압박해주고 있고요.
Ready.
압박되고 있고요. 아리얼션을 마무리 해줍니다.
We are suffering losses.
자, 동원에 하나 갈린 상황 바빠서 못 보고 있는 거죠. 그만큼.
The enemy is firing on our HQ.
스튜어트 나와가지고 압박 중. 설마 그레이하운드까지. 아, 갑니다. 승부수 띄웁니다.
It on, fellas.
유틸 스튜 그레이하운드 언제 나오냐? 나왔으면 드디어. 4기 2기 더 필요합니다. 이것만 막으면 동독 이기는 거예요.
Get ready!
아니면 4호를 빨리 가던가 이 UTS2를 이제 막으려고 팍을 한 개 더 가던가 둘 중 하나, 아니면 둘 중 하나. 자, 이렇게 긁어주는 중. 대기 중.
A capture point is under attack.
동도 battle phase 못 올린 상황이라, 아, 4호는 좀 멀죠 확실히. 이렇게 들고 있지만 안 되고 있고 빠집니다. 차량에 말리고 있는 동도. 시간은 있어, 시간은. 동안 전진 중. 이 대기 중. <clears throat> 동마모대.
Order! Contact! MG42!
동안 대기 중 뒤로 빠지는 상황. 박 대기. 수리해줘야죠. 피오. 아, 그냥 지나갑니다. 아, 이거 무시하면 안 되죠. 빨리 수리해줘야 됩니다. 텔러마인 혹시? 텔러마인? 아, 그쵸. 이거보다 급한 게 텔러마인이다. 밟기만 하면 터지니까 지금같이 이제 시간 있을 까라, 시간 있을 때. 지뢰 탐지기 없는 리어 에셜론. 자, 일발 한 방 노리고 있는 피오. 빨리 수리하다가 다시 밀고 들어오고 있는 미국. 아, 일단 빠집니다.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MG도 빠져서 일단 다시 재정비해주고 있고. 야, 방향 좋아요. 굉장히 좋아요. 아, 근데 밀고 들어오는 그레이하운드랑 스튜어트. MG로 일단 제압해주고 있고 라이플맨들. 하지만 2인 어려워 보이는 살기. 아, 클러스봄 떨굽니다. 클러스봄 팡머리 떨구는 상황. 아, 저 선수지 안 되죠. 다 도망가고 있는데 클러스봄. 아, 2 터지고요. 클러스봄에 일단은, 아, 그 전에 먼저 팍이 터진 상황입니다. 아, 근데 자신의 클러스봄에 <laughs> 일단, 예, 그레이하운드가 터지고요.
Light vehicle just got destroyed.
도망가는 중. 진짜 빠지고 있는데, 아, 이거 좀 기대해야 되는데, 아, 팍이 모자라요. 팍이 모자라. 3채 짓고 있는 중. 이쪽으로 가주길 바랄 텐데 이쪽으로 가주질 않고 있죠.
Tank ready.
이제 긁어주는 중. 스나이프 일단은 수리해주는 상황. 자, 빠르게 전차부터 갑니다.
God damn it! Take that MG out!
자, 스튜어트까지 지뢰까지 밟는다 그러면은 이제 팍 갈린 거 복구가 되는데, 일단은 팍이랑 그레이하운드랑 교환된 상황이기 때문에 교환차로 보면 일단은 무조건 이제 미국이 손해인데, 지금 팍이 이제 아예 이제 추가적으로 없기 때문에 미국이 이득입니다.
가장 중추 유닛이 이제 파기 이제 갈렸기 때문에 4, 5 나올 때까지 그냥 손가락 쭉쭉 빨아야죠.
You've got a captain hitting the field.
아, 데이 나오고 AT 준비 중. 이 지뢰 쪽으로 안 가줍니다. 4, 5 준비 중. 자, 본인 아까 밀고 있는 상황. 그냥 버티는 거죠. 이악 물고.
Anti-tank gun, ready for action.
자, AT 나오는 미국. OC 준비된 상황. 그 사이 자원 다 뺏기고요. 격차가 아, 진짜 너무 크죠. 기름은 4배 차, munition은 3배. 그나마 맨판 앞서가네요.
MG element ready.
단체로 힐링 중. MG부터 나가고 있는 상황.
You need fire support? Here we go, fellas.
커버에서 대기 중.
Get the bazooka ready. MG42!
입구 다 틀어막고 있죠.
MG42!
아, 오친 벌써 올라옵니다. 데이님 바로 업그레이드 안에 바를요. BAR을. 네, 이렇게. 아, 전진 중. 아, 근데 오신이 벌써 중앙에 대기 중이죠. 아, 여기도 유틸카가 지뢰 깔아놨습니다. 다시 한번 클러스브 해주고 있고요. 오, 일단 MG 리티 눌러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신이 한방 맞고 있는 4, 5전차. 이거 전재산이에요. 4, 5 터지면 미래 없습니다. 아, 서로 깔아놓은 지뢰. 공어도 일단은 아, 밀어내려고 하는데 잘 안되고 있고요. 4, 5전 다시 나오는데 오신 대기 중. 아, 다행히 빗나갑니다. 아무래도 4, 5도 버티고 있는 상황. 스튜어트 드디어 마침내! 아, 안 가고 있고요.
The enemy is gaining a foothold.
같이 빠지다가 이제 갈리면 좋아지는데 같이 가라 준아, 같이 가라! 같이 가라, 같이, 같이! 아, 데이랑 같이 스튜어트! 아, 이 정도면은 괜찮죠? 괜찮은 피입니다. 이것만 발견해, 이것만. 이 M6 anti-tank 많이 중앙에 깔려있거든요. 이거 깔리면 구출 못합니다.
Hilfswilliger.
아, 수리 중에 4, 5전차. 아, 이게 진짜 변수거든요. 확인할 수 있을까, 동독이? 이제야 아, 지뢰 탐지기 들고 있죠. 소일코 약간 고치는 상황. 동독은 아직 지뢰를 안 밟았기 때문에 아직 안 뽑고 있습니다. 가줘야 됩니다. 아, 이게 진짜 아, 대변수 이거 밟는 순간 복구가 안 돼요. 박준비 중.
어? 어? 길 빠지는 중? 아, 위험하죠. 아, 이거 뭐, 아, 이거, 아, 진짜 위험하죠.
A tank gun is ready for orders.
대위기? 아, 여기다 트렌치 팝니다. 아, 이거 근데 뭔가 알 거예요. 참고로 여기다 파야 되는데, 안 된대. 뭐지?
Panzer IV ready.
긁어주고 있는 4호전차. 아, 일단 굉장히 운이 좋습니다. 뭔가 알 거예요, 근데. 이게 뭔가 샌드백이라나 트렌치 설치할 때 여기 위에 이제 깔리지, 안 깔리거든요. 이게 갓게임이어가지고, 예. 지뢰 이제 이런 게 있으면 안 깔립니다. 이게 꿀팁인데 버그 플레이라 좀 추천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예. 뭔가 깔려고 그러는데 뭐 안 깔려요. 그건 지뢰 깔려있는 겁니다.
Ready for orders.
아, 일단 오신이가 다 샌드백 아니, 이제 참호 부시는 중. 박격포 준비되고 있고요. 일단 중이 전진 중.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아, 중앙으로 아예 안 갑니다. 맞습니다. 예. 만약에 vulture가 마인 깔면은, 네, 그의 건물이 안 지어지는 것 같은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We are losing a sector.
4호 대비해주고 있고. 박격포에다 MG 계속 이동 중인데, 아, 미국, 그쵸. 보병들 관리가 잘 돼가지고 너무 강력한데, 일단 cluster bomb 이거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일단 라이플을 다 안 들리고 있지만 다 들려줘야 돼요.
Sector has been cut off.
아니면 수류탄 프로 던지던가 해줘야 됩니다. 자, 그 와중에 미국은 셔먼 전차 준비되고 있습니다. M4C 셔먼. 자, 일단 약간의 교착 상황 오고 있죠. 서로 안 들어가겠다. 니가 와라. 아, 진짜 불안해요. 불안해요. 불안해. 불안해. 이거 진짜 불안하죠. 진짜. 아, 안 밟고 지나가고 있고요. 예, 계속 안 밟고 있는 상황. 아, 이거 밟으면 게임 끝나거든요, 바로. 아, 이거 개 밟으면 나. 아, 이걸 안 밟습니다. 자, 인카나 입장에서는 나 저게 안 밟냐고 이제 소리 나죠, 이제. 셔먼 나옵니다. 박대기. 소련님 권총 빵야 빵야. 모래반지 빵야 빵야. 쏴주고 있고요. 4호도 일단 뒤로 빠지는 중. 아, 근데 4호 반피 되고요.
The enemy is overrunning one of our capture points.
셔먼 들어옵니다. 클러스터 다시 한번 써주고 있는데 이거는 약간은 좀 의미가 없어요. 예. 박격포를 갈아먹고 있는 중에 라이프면 이건 의미가 있죠. 이거는요. 이건 바로 집이기 때문에 그냥 빠지면 돼. 아, 집 가다 갈리는 거 아니겠지? 집 가다가? 아, 일단 다행히 살아난 동방부대. 아, 거기다가 박격포를 뺏어가고 있는 미국.
자, 어떻게든 MG를 버티는 상황. 자, victory point를 많이 깎아냅니다. 자, 전창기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땐 여기선 오스트윈트나 스토그 필요합니다. 제 어거지로 4호 갈 수는 없어요.
They're at 200 points. A capture point is being overrun.
현재 오스트윈트 필요한 게 보병을 밀어줄 사람이 필요한, 보병 밀어줄 사람. 이쪽은 유틸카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데 동독은 4호가 가야 돼가지고 지금 빠르게 보병 못 밀어주거든요. 대기 중. 오신이 하나 더 가줍니다. 아, 어렵죠, 어려워. 동독. 슬슬 동방군의 힘이 빠지고 있거든요. 라이프맨 3배 찍을 경우에는 이제 캡틴 아메리카 같이 강해지는데, 아, 지뢰탐지 들고, 아, 이제야 텔러만이 또 확인해줍니다. 아, <laughs> 역시 소유코 외양간은 고치네요. 여기 설마 쏘는 거 아니겠죠, 그쵸?
Good fucking hit!
185점.
You need something?
좀 더 깎아야 돼요.
Infantry contact! Pioneers ready for assignment.
아, 오스윈트 갑니다. 오스윈트. 그쵸, 오스윈트 갈 수밖에 없는데, 아, 이거 또 뭐야 이거.
Ostwind ready for deployment.
아, 와, 진짜 안 밟힙니다 이게. 밟으면 게임 GG인데, 아, 또 지뢰 옆에서 놀고 있는 상황? 아, 이제 발견됩니다. 아, 이제야 발견된 상황. 아, 이러면 잉카는 오열할 수밖에 없죠. 아, 이게 게임? 이러면서. 아, 이제 발견된 상황. 아, 이거 발견했는데 못 봤나요? 아, 일단 제거 먼저 해줍니다. 역시나 M6 anti-tank mine. 대전차 지뢰기 때문에 차량에 큰 데미지 입히는 것도 있지만 궤도 파괴여서 immobilize도 이제 기동 불가 상태 만들고 기동 불가 포탄만 돌아가는 상황 만들어주는데 일단은 살았습니다. 일단 파카로 엠파. 저 오빈가 다 빨리 밀어줘야 4호를 못 가서 팍을 더 갈지언정 지금은 이제 자, 4호를 빨리 가야 됩니다. 4분 이제 4호를 기다리다가 게임 끝나거든요. 20기름 1분 차이 굉장히 커요. 비포가 이제 144점밖에 없기 때문에 오래 못 버티거든요. 긁고 있는 동방부에 드르륵 건물에 긁어주고 있는 상황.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이동해주고 있고 또 쏴주고 있어요. 지금 너무 압박 잘해주고 있고 MG 압박 뒤로 빠지고 있는 MG 확 버텨주고 있고
The Maschinengewehr team is awaiting orders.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Knock it off.
Tank support is here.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대기 중. 아, 일단 M7 진짜 밟고 있죠. 귀여운 지뢰 가지고 아우로 밟고 있지만 오실이 두 개가 대기 중이고 한 방! 한 방 더! 안 들어가네. 오, 다행히 이제 물통 뒤에 있어서 살아갑니다. 도망가야죠. 박스포에 아, 동방부대 갈립니다. 오빈 빨리 죽여주네. 못 죽이고 있는 상황.
100 points remaining.
살아가는 중이 답답해오죠. 동도 99점. 너무 아파요. 수준 캡틴 전진 4호 대기해주고 있고 눈치싸움 들어갑니다. 일단은 MG로 쏴주고 있지만 어렵죠. 아, 오실이 한방! 한 방 더 들어가. 한 방 더! 한 방 더! 이 거리에서! 아! 샤이스. 아, 터지면 안 돼.
We have lost a panzer.
터졌죠. 아, 지뢰 말고 터진 것보다 더 안타까운 상황. Victory point 계속 나오고 있는 병력들 빵점되면 지는데 80점 이 상황. 글러트로 떨어지고 있고요. 폭탄! 파이어리 피하기부터 아! 3명 사망하고 MG 도망갑니다.
셔먼 dive, dive, 셔먼 dive, 셔먼 dive, 셔먼 다운차! GG 끝났죠.
One of our panzers has been destroyed.
판저파우스트 먹고 엠판 했지만 독일은 전차를 다시 갈 수 없는 상황이죠. 아, 셔먼 독일로 달라붙고 있습니다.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시각 미국 폭탄 쏴주. 아, MG마저 갈립니다.
Enemy has killed the machine gun crew.
자, railway. 아, <laughs> 복수하기 위해 railway 썼는데 일단은 자, 다 갈리긴 합니다.
We are losing a sector.
열차포. 오, 박격포까지 갈아줍니다. 아, 정신소리 싹 가능이죠 이러면요. 박격포까지 갈린 상황. 오! 예측 불안에 떨어지면서 일단 데미지 입히고 있지만, 예, 게임은 미국이 승리했죠 이미. 다 갈리고 있는 병력들 다 나오고 있지만 이건 끝난 겁니다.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이렇게 밀고 나가는 중. 이거 그냥 건 끝났죠 이거는요. 손 났습니다. 아, 인구수 4
Looks like we're getting into the excitement.
나갔죠 이거는요.
Lousy patch of dirt is all.
아, 결국에는 28년 만에 자, 잉카원화가 승리 가져오면서 1대1 상황 만들어줍니다. 어야.